New York Times Instagram, June 16, 2025, 2025. Melissa Hortman, Minnesota lawmaker, killed in shooting, remembered as pragmatic problem solver. Melissa Hortman입니다. 미네소타주 주의 의원이었습니다. 네, 살해됐습니다. Pragmatic, 실용적인이죠. 실용적인 문제 해결가였다. Representative, 국회의원인데요. 이때는 주의회 의원입니다. Melissa Hortman of Minnesota. 미네소타 주의회 의원이었던 Melissa Hortman이 who, 관계대명사죠. Was killed, 죽임을 당했던, 살해되었던 it, 뭐뭐 안에서 what, 것, officials, 관리들, 공무원들이 described, 묘사하기를 as 뭐뭐라고 political, 정치적 assassination, 암살이라고 그렇게 묘사되었던 것 속에서, 그 범죄 속에서 범죄로 살해되었던. On Saturday, 토요일 날, along with, 뭐뭐와 함께. Along with의 along 해석하지 않습니다. 앞에 누구가 또 있었다 그런 느낌만 줍니다. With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Her husband, 그녀의 남편인 Mark, 마크와 함께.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그 말리사 호트만이 was described, 또한 묘사되었습니다. 설명되었습니다. By 뭐뭐에 의해서 colleagues, colleague, 동료, 동료들에 의해서 묘사되었습니다. As 뭐뭐라고 a hardworking, 열심히 일하는 problem solving, 문제를 해결하는 leader, 지도자라고. 또 관계대명사입니다. Manage to, manage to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관리하다. 두 번째는 힘들게 뭐뭐하다. 힘들게 negotiate, 협상하다. 힘들게 협상이 됐던 지도자였다. 동사가 나온 다음에 누구누구의 길이 나오면요. 길을 가다입니다. 근데 앞에 동사에 따라서 길을 가는 방법만 달라지는 겁니다. 보통 이 동사의 자리에 make가 가장 많이 옵니다. 그때 길을 만들다가 아니고 길을 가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ake 대신에 negotiate가 나왔습니다. 협상에 가면서 길을 나아갔던 리더, through 뭐뭐를 통과해서 impasses, impasse, 난관, 교착 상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교착 상태를 뚫고 나아갔던 리더였습니다. Even, 심지어 within, 뭐뭐 안에서도. Within은 다른 단어 앞에 붙었을 때 강조입니다. 그래서 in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디 안에서? Her own party. 그녀 자신의 정당, Democratic Party겠죠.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그렇게 했고, over, 뭐뭐 넘어, 이상, more than two decades, 10년이 두 번, 20년 이상. In the legislature, legislate, 입법하다, 법률을 만들다. legislature, 입법처. 결국 의회죠. 의회에서 20년 이상 일해온 사람입니다. Hortman, a lawyer, 변호사였는데요. By training, 직업상. Was first elected, 처음에 elect, 선출하다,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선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갔습니다? To the Minnesota House, 미네소타 주 의회로 갔습니다. In 2004, 2004년에. 주어 동사가 끝나고 ing는 뭐뭐 하면서입니다. Beat, 패배시키다. 패배시키면서 an incumbent, incumbent, 재직 중이었던 그 당시 주의 의원이었던 사람을 패배시키면서 after losing, lose, 패배하다, 패배하는 것 후에 twice, 두 번. 결국 3선 만에 주의회 의원이 되었습니다. Over the years, 그 해 동안 약 20년간이죠. She gained, 홀트만은 얻었습니다. Reputation, 평판을. As 뭐뭐로서, 뭐뭐라고, workhorse, 이라는 말 엄청나게 일해대는 사람이라고 평판을 얻었습니다. Skilled, 능숙한. At, 뭐뭐에서, 그리고 뭐뭐에서. Get, 되다 얻다, 뒤에 목적어가 나올 때 되게 하다, 되게 하는 것에서. Difficult objective, objective, 목표. 형용사로는 객관적인, 명사로는 목표. 어려운 목표들이 accomplished, 성취하다. ed는 과거 분사입니다. 성취되는. 어려운 과제들이 성취되게 하는 것에서 능숙했습니다. 두 번째, collaborate, 협력하다. Labor, 노동, co, 함께, 함께 일하는 것에도 능숙했던. Effectively, 효과적으로. Across the aisle, aisle, 복도.
좌석에 있긴 있을 텐데요. 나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사이에 있는 복도. 결국은 반대편 사람들하고와의 협력에서도 매우 능숙했던 그런 사람으로 평판을 얻고 있었습니다. 약 2주 전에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멜리사 홀트만과 그의 남편이 자택에서 암살됐습니다. 미국의 지금 현실입니다. 정치인이 자택에서 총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긴급하고 위급한 상황입니다. 민주주의의 가치가 at stake, 매우 위험한 처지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 낙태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옹호하는 정책을 펴긴 했습니다. 근데 그 반면에 반대편에서는 낙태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반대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성폭행이나 또는 아기나 산모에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낙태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야 되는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낙태는 금지. 그렇게 법을 세워서 두 쪽 다 극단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주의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그 문제를 실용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을 분 같은데요. 결국 화난 반대편 사람에 의해서 암살됐습니다. 암살한 사람은 놀랍게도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또한 이분은 특정 선교회를 후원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교회와 미국의 정치가 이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